잠시 동안 방해받지 않고 걸으면서 이 가이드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을 찾아봅니다. 실내의 작은 공간에서도 왔다 갔다 거닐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그곳도 충분합니다. 혹은 바깥으로 나가 천천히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그곳을 선택하셔도 좋아요. 고요한 곳이 좋겠지만 고요한 공간을 찾기 힘들면 주변의 소리들이 들리는 중에도 이 명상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처음 가는 길보다는 익숙한 길이어서 주의를 바깥이 아닌 몸에 둘 수 있는 곳을 선택하세요. 걷는 속도는 너무 빠르지 않게 천천히 걸음을 옮겨봅니다. 일정한 속도로 한 발 한 발 내딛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천천히 걷는 것이 아주 익숙해지면 두 눈은 뜬 상태로 내가 걸어 다니는 길, 피해가야 하는 것들은 인지하고 있지만 동시에 코로 들어오고 나가는 숨을 알아차립니다. 숨은 언제나 거기에 있어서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산만했던 마음을 숨으로 데리고 와 마음을 쉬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애써서 숨을 잘 쉬려고 하지 않아도 숨은 언제나 들어오고 나가고 마셔지고 내쉬어지기 때문에 내가 할 것은 그저 그 자리에 있는 숨을 알아차리겠다 하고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들어오는 숨과 나가는 숨을 느낍니다.
숨은 몸의 어느 부분에서든 느껴질 수 있습니다. 몸통이 들숨과 날숨을 따라 부풀었다가 가라앉았다가 하는 움직임을 통해 느껴지기도 하고, 콧구멍의 안쪽이나 코끝, 코 주변을 스치는 숨을 통해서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곳 외에도 몸의 다른 부분에서 숨이 느껴지면 그곳에 주의를 두고 숨을 느껴봅니다. 마셔지는 숨의 자연스러운 길이만큼 마시는 숨에 주의를 두고, 내쉬어지는 숨의 자연스러운 길이만큼 내쉬는 숨에 주의를 둡니다. 숨 마셔지는 내내, 숨 내쉬어지는 내내 숨을 느낍니다. 잠시 동안 고요하게 머무르며 마음을 호흡해 둡니다. 고요하게 머무르는 동안 마음이 산만해졌다면 그것도 매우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산만해짐을 알아차린 것만으로도 훌륭합니다. 알아차리고 다시 숨으로 마음을 데리고 오세요.
천천히 걸으며 마시고 내쉬어지는 숨을 느낍니다. 이제 의식을 바깥으로 나의 일상으로 데리고 옵니다.